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는 이 새벽 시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하나님 앞에 쏟아놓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출애굽 이후에 모세에서 여호수아로 리더십이 이양되고 출애굽 2세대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 가나안 땅에 입성해 정복전쟁을 벌이고 있는 장면이죠. 오늘 본문이 바로 바로 직전에는 여리고성을 함락시킴으로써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그들 가운데 나타났습니다. 가나안 땅을 얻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언약도 있었고 여리고성을 함락시킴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승리에 도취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던 중에 예상치 못한 패배를 맛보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한 사람의 범죄함으로 인한 쓰디쓴 패배였죠. 오늘 본문은요, 모든 노략물은 다 하나님께 바쳐야 하는데 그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한 사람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전체가 힘든 상황을 마주하게 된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네 단락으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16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범인을 색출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단락은 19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색출된 범인을 신문하고 그 범인이 자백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죠. 세 번째 단락은 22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으로 범인이 자백한 내용을 재확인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단락은 24절부터 마지막 26절까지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범죄함에 대한 형벌이 집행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 그리고 하나님의 것을 탐낸 자의 마지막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여호수아는 범죄한 아간을 찾기 위해서 지파별로, 가족별로 제비를 뽑으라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습니다. 그 인도하심대로 제비를 뽑게 되었죠. 첫 번째 뽑기에서는 유다 지파가 뽑히게 되었습니다. 유다 지파를 놓고 다시 뽑기를 하는데 세라 족속이 뽑혔습니다. 그 다음 뽑기에서는 삽디가 뽑혔죠. 그 삽디의 아들들을 쭉 세우고 마지막 뽑기를 진행했습니다. 그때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다고 말씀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범인을 색출하는 데 있어서 이 제비 뽑기를 사용하셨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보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숨길 수 없다라는 것을 그들 가운데 보여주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뽑힌 아간은요, 여호수아의 신문 앞에서 자신의 죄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숨김없이 자백하게 됩니다. 아마 아간은요, 이때 엄청나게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는 아무도 모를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도둑질한 물건을 자기 장막에 숨겼고 땅에다 묻었습니다.
그런데 지파에서 족속으로 그리고 가정으로 계속해서 제비를 뽑아가는 과정 가운데 점점 자신에게로 좁혀오는 것을 볼 때 아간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마 엄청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죄를 숨기지 못하고 있는 그대로 자백하게 된 것이죠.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과 삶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다른 사람들은 다 속이고 나까지도 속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눈은 결코 피할 수 없음을 이 아간이 색출되는 장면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아간이 범죄를 자백하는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죄의 속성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21절 말씀에 탐내어 가졌다라고 말합니다. 죄는 마음속의 탐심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마음속의 탐심이 행동으로 이어지게 되었고 결국 행동이 죄가 된 것입니다. 아간도 자신이 취한 것이 아마도 사소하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수많은 노략물 중에 자신이 취한 것이 극히 일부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사소하다고 작다고 생각했던 죄가 엄청나게 큰 결과를 초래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우리도 살아가면서 종종 사소해 보이는 죄를 간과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죄가 때론 개인을 넘어서 공동체 전체에까지 영향을 끼칠 수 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간의 죄의 결과가 그의 가족에게만 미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에 미쳐 전쟁의 패배로 이어졌습니다. 수많은 이들이 그 범죄함으로 인해 죽게 된 것입니다. 죄는요, 항상 관계를 무너뜨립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를 무너뜨리는 것이 죄인 것이죠. 이러한 죄를 인정하지 않을 때 문제는 더욱 커지게 되는 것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우리의 연약함과 죄를 인정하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호와 앞에 있는 그대로 모두 쏟아 놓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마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내고자 하시는 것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죄를, 우리가 숨겨진 죄를 인정하고 회개함으로써 우리가 참 자유를 얻기를 원하십니다. 용기 내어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죄를 드러내고 고백하고 회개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참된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그렇기에 혹시 아무도 모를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은밀함 중에 있는 죄가 있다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자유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22절과 23절 말씀을 보면요, 아간의 죄가 발견되었을 때 여호수아가 그가 숨긴 물건을 다 가져오도록 지시했습니다. 아간이 숨겨두었던 물건은요, 그가 자신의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증거였던 것이죠.
이 장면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 안에도 숨겨놓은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죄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죄책감, 두려움, 혹은 해결되지 않은 문제와 같은 것들도 아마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감추지 않고 솔직하게 고백하며 그분 앞에 내려놓기를 원하십니다. 시편 62편 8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하나님 앞에 마음을 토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쏟아놓을 때 우리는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자유와 평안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쏟아놓는다라는 것은요, 단순히 문제를 말로 고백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온전히 맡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걱정, 두려움, 심지어 우리의 죄책감까지도 그분 앞에 온전히 맡길 때 우리는 새로운 희망을 하나님 안에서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무거운 짐을 함께 지시며 우리의 연약함을 능력으로 바꾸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혹시 여러분 안에 오래된 상처나 풀리지 않은 문제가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놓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무거운 짐을 지실 준비가 이미 되어 계신 줄 믿으시며 그 짐을 내어놓길 바랍니다. 그분께 우리의 모든 짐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그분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 평강 안에서 참된 쉼을 우리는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이어서 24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범죄한 아간과 그의 가족이 심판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께서 죄를 얼마나 미워하시는지, 심각하게 다루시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다시금 정결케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죄를 심판하시지만 그 목적은 멸망이 아닌 회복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지나온 성경 묵상을 통해서 알게 될 것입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된 후에 하나님의 축복이 다시금 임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에 아간과 그의 가족들이 이 무거운 형벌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죄를 해결하지 않고는 절대로 참된 회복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정죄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다루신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를 더욱 깊이 깨닫게 되는 것이죠. 또한 회복은요, 단지 개인적인 변화로 끝나지 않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우리는 더 큰 축복과 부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아간의 죄를 해결한 후에야 다시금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정리될 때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회복이 필요한 영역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죄의 영역이든 다른 영역이든 말입니다. 우리의 죄든 아픔이든 두려움이든 우리를 얽매게 만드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게 방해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놓고 그분의 은혜 안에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모두를 정결케 하시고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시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드러내게 하시는 것은 정죄함을 위한 것이 아니라 회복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모두 죄를 범할 수 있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이것을 인정할 수 있길 바랍니다. 내가 언제든 넘어지고 좌절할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깨달아져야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연약함을 이미 알고 계시고 우리가 그분께 나아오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은밀한 중에 숨겨놓은 죄를 하나님 앞에 드러내라고 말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방해되는 그 모든 것을 쏟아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모든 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쏟아놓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회복의 손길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시면서 여러분의 마음을 돌아보십시오. 혹시 숨겨둔 죄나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솔직하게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고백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회복을 경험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의 눈물을 아시고 우리의 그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를 새로운 삶으로 인도하여 주실 준비가 이미 되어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믿으며 하나님 앞에 겸손히 그리고 정직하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숨겨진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고백을 받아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깨끗하게 씻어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모든 마음의 문제를 쏟아놓을 때 주님께서 주시는 평강과 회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